안녕하세요. 위그디자이너 하리입니다. 오늘은 반가발 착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반가발은 뚜껑머리 빼고 이렇게 덮어주는 스타일로 테두리에 똑딱이 클립이 달려있고요. 저희 스타일은 메리골드 색상으로 옴브레 컬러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굵은 S컬로 인해서 여신머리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착용해 볼게요.
착용할 땐 여기 앞쪽에 있는 줄을 끊어주시고 착용해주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자, 여러분 반가발을 착용해 보았어요. 이렇게 굵은 S컬이 들어가서 풍성하고 여신머리 연출을 해주고 색깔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게 반가발 착용해 보세요. 안녕!